안녕하세요. 도담도담 건강입니다. 요즘 저속노화 트렌드를 타고 슈퍼푸드 컬리케일이 크게 주목받고 있는데요. 컬리케일은 녹황색 채소 중 베타카로틴의 함량이 가장 높은 슈퍼푸드로 풍부한 영양과 효능으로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일본에서는 녹즙으로, 한국에서는 녹즙이나 쌈야채로, 유럽권에서는 양배추처럼 데쳐먹는 채소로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항암, 항염, 혈관 건강, 간의 독작용에 관한 다양한 연구 결과가 보고되면서 더더욱 케일의 예방의학적 가치가 높게 평가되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케일은 채소의 여왕답게 비타민 A, C, K, 엽산, 칼슘, 철분 등 정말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품고 있는데 풍부하고 다양한 영양을 품고 있는 만큼 효능도 다양합니다. 첫 번째, 강력한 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케일의 핵심 성분은 글루코시놀레이트로 체내에서 이소티오시아네이트와 설포라판으로 바뀌어 작용합니다. 이 성분들은 항산화 효소 경로 닝르스토어를 활성화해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실험 연구에서는 암세포 성장 억제와 세포 사멸 촉진, 유방암 전립선암, 대장암 세포 억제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또한 동물 연구에서 혈중 지질을 낮추고 동맥경화 진행 완화 효과도 확인되었습니다. 두 번째, 동맥경화 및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케일의 글루코시놀레이트는 설포라판으로 바뀌어 혈관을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줄여줍니다. 풍부한 식이섬유가 콜레스테롤을 흡착해 배출하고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해 혈압을 조절합니다. 또한 비타민씨, 베타카로틴이 엘디엘 산화를 막아 동맥경화와 성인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간의 독과 독소 배출에 도움을 줍니다. 케일의 설포라판은 간에서 해독 효소 씨와이피, 지에스티 등을 활성화시켜 독성 물질을 분해합니다. 풍부한 비타민씨, 베타카로틴은 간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억제합니다. 식이섬유는 장내 독소 배출을 도와 간 부담을 줄여줍니다. 이 과정은 숙취 해소와 간 기능 보호에도 긍정적입니다. 결과적으로 신진대사 촉진과 독소 배출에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다이어트에 도움을 줍니다. 케일의 식이섬유는 장에서 수분을 흡수해 부피를 늘려 소화 속도를 늦춥니다. 이로 인해 소화가 천천히 진행되어 포만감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담즙산과 지방을 흡착해 배출을 촉진합니다. 낮은 칼로리에 비해 영양이 풍부해 대체식품으로 적합합니다. 결과적으로 변비 예방과 체중 관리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체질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케일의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을 늘려 장 건강을 회복시킵니다. 장 기능이 좋아지면 독소 배출이 원활해집니다. 이 과정은 면역체계와 호르몬 균형에 긍정적으로 작용합니다. 또한 대사 기능이 정상화되면서 피로가 줄어듭니다. 결과적으로 몸의 균형이 잡히며 체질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케일 속에는 칼슘이 풍부한데요. 케일 백 그램에는 약 백오십 밀리그램 내외의 칼슘이 들어있으며 우유보다 약 세 배, 사과보다 무려 쉰 배 이상 많은 수준으로 식물성 칼슘 공급원으로 탁월합니다. 또한 케일 속 비타민 K는 칼슘을 뼈로 이동시켜 흡수를 돕고 마그네슘과 항산화 성분이 뼈 손실을 막아줍니다.
올바른 섭취법. 케일 중에서도 컬리케일을 먹는 게 좋습니다. 일반 케일보다 컬리케일은 영양소 함량에서 많은 차이가 있는데요. 파이토케미컬 함량을 비교해도 일반 쌈케일보다 컬리케일이 약 오 점 삼 배 높고 퀘르세틴 역시 일반 쌈케일보다 컬리케일은 무려 팔 점 칠 배 넘게 많습니다. 이외에 비타민씨, 철분 등의 비타민 미네랄 함량도 컬리케일에서 이에서 세 배 이상 더 높게 나타나는 만큼 일반 케일이 아닌 컬리케일을 선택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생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케일은 열을 가하면 그 영양이 쉽게 파괴되는 단점이 있어서 되도록이면 생으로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과일 등과 혼합한 녹즙이나 동결건조, 케일 분말 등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영하 이십 도 이하에서 급속 냉각하여 건조하는 동결건조 방식은 열에 의한 영양성분 파괴를 최소화하고 원물 고유의 맛과 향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도담도담 곁에 두시면 건강하게 백 세까지 완주하시게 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